아예 안 쳤어. 아직 젊어.
형 뭐 드시세요?
우리보다 젊, 나도 35까지 안 좋아. 보이지 않아. 없어, 나 없어 보이지 않아. 곤란하면 웃어라 또. 말을 안 하고. 되게 곤란하면 말을 안 하더라고. 뭔가를 조금만 하면 사회생활을 참
묻어버렸어.
없어 그냥? 그만 쳐. 그만 쳐. 너 편의점 알바는 좋지만 너는 안 거야 그냥.
잘
그냥.
이거 롤 버튼 눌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당 창당준비위원장 안철수입니다. 국민의당 3대 비전은 행복한 국민, 공정하고 안전한 사회, 그리고 제대로 일하는 정치입니다. 이를 이루기 위해서 21대 국회에서 추진할 구체적인 실행 계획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2월 4일에는 제대로 일하는 정치를 위한 실천 방안에 대해서, 2월 11일 그리고 13일에는 공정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사법정의 실천 방안과 공정사회 실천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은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그 중에서도 특히 아동 및 청소년이 안전한 사회를 만들기 위한 실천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아이들은 세상의 미래입니다. 건강하고 좋은 사회는 아이들이 행복한 사회입니다. 아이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커 나가게 할 책임이 바로 국가에 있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한국 사회에서 아동 청소년 문제는 늘 뒷전입니다. 사회적인 약자인 아동 청소년에 대한 배려가 부족한 것은 바로 표만을 의식하는 낡은 정치 행태 때문입니다. 아동 청소년은 투표권이 없다 보니 정치권에서 관심이 없는 겁니다. 그 결과는 참혹합니다. 2014년에서 2018년까지 5년간 아동학대로 사망한 아동이 132명에 달합니다. 2018년 한 해만도 아동학대 사건이 24,604건에 이르고 있습니다. 학대는 주로 친부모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신고하지 않은 사건이 훨씬 많다는 점을 생각해보면 이는 심각한 수준을 이미 한참 넘어버렸습니다. 어린이집 아동학대도 매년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청소년의 안전과 인권 문제 또한 매우 심각합니다. 학교폭력, 아이들 간의 싸움 수준을 넘어서 잔혹하기가 이를 데 없습니다. 거리의 청소년들은 성상품화 및 성착취에 항시 노출되어 있고 체육계의 청소년 대상 성폭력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낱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범죄자는 다름 아닌 기성세대, 기성사회입니다. 늦었지만 당장이라도 아동 청소년 대상 폭력과 성범죄를 뿌리 뽑아야 합니다. 범죄를 보다 구체화하고 형량도 선진국처럼 높여서 강력하게 엄벌해야 합니다. 미국은 12세 미만인 자와 성행위를 한 경우 또는 12세 이상 16세 미만인 자를 폭행, 협박 또는 의식불명 상태에 이르게 하여 성행위를 한 경우에 벌금 또는 유기무기 구금형에 처하고 동일 범죄 전과가 있는 자의 경우에는 무기구금형에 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영국은 13세 이하 미성년자를 성폭행하면 무기징역형에 처합니다. 그루밍 조항이 있어서 성착취를 목적으로 아동에게 접근하여 신뢰를 쌓는 행위를 처벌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잠재적 범죄자의 범죄 의도를 사전에 좌절시키고 성착취 피해를 미연에 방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스위스는 아동 성폭행범은 종신형에 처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여가부에 따르면 2016년 아동 및 청소년 대상 성범죄로 확정 판결을 받은 신상정보 등록 대상자의 절반이 집행유예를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008년 8살 초등생을 성폭행하고도 무죄를 주장했던 조두순의 출소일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조두순은 여전히 재범 위험이 높은 것으로 평가된다고 하는데 피해자와 100m만 떨어진 곳에서 살면 현행법상 이를 막을 방법이 없습니다. 저희 국민의당은 아동 청소년 대상 범죄 예방과 강력한 처벌 조항의 신설, 사후 대책과 복지 시스템을 통해서 미래세대 보호의 선봉에 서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서 아동 청소년 안전사회 실천 방안을 위한 21대 국회 10대 개혁 입법 및 정책 추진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아동학대 근절과 건강한 아동 발달을 지원하기 위해 아동주치 제도를 도입하겠습니다. 아동복지법을 개정해서 보육시설, 보건소, 지역의료기관을 연계해서 아이의 전담 주치의를 정하고 정기검진, 정기관찰, 심리상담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아이의 건강권을 보장하고 정기적인 아동검진을 통해 학대를 방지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모든 아이들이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보장하겠습니다. 둘째, 학교 폭력을 방지하기 위해 소년법을 개정해서 촉법소년 연령을 만 14세에서 12세로 낮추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촉법소년은 범행 당시 형사책임 연령인 만 14세가 되지 아니한 소년범입니다. 형사처벌할 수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청소년들의 육체적, 정신적 성장 상태가 성인과 큰 차이가 없고 촉법소년의 범죄 수법과 잔혹성이 성인 범죄 못지않은 경우가 증가하고 있어서 촉법소년의 기준을 조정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아동 및 청소년 대상 성범죄 방지 제도를 미국 및 영국 수준으로 개선하고 범죄자에 대해서는 최대 무기징역으로 강력하게 처벌하겠습니다. 아동 청소년의 성보호에 대한 법률을 개정해서 12세 미만자와 성행위를 한 경우, 그리고 12세 이상 16세 미만자를 폭행, 협박 또는 의식불명 상태에 이르게 하여 성행위를 한 자는 최고 무기징역에 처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형법을 개정해서 아동 청소년 범죄의 경우에 감형, 집행유예, 가석방 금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성착취 피해가 적발되지 않고 은폐되는 문제를 방지하기 위해 피해 아동 및 청소년에 대해서는 처벌 대신에 보호하는 법안을 검토하겠습니다. 네 번째로 그루밍 방지 조항을 신설하겠습니다. 특별한 관계나 사유 없이 아동 청소년에게 선물이나 돈을 주는 행위, 그리고 부모 동의 없이 미성년자와 만나는 행위에 대해서 그루밍 성범죄가 발생할 우려가 있는 것으로 보고 처벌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섯째입니다. 날로 확산되어가는 디지털 성범죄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겠습니다. 디지털 성범죄 피해 연령은 갈수록 어려지고 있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N번방 사건에는 아동 청소년 피해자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수사기관의 디지털 성범죄 전담조직 신설, 국제공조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고 디지털 성범죄와 아동 청소년 성착취 불법 영상물 제작, 유포, 소지를 강력하게 처벌하겠습니다.
여섯째로 한국형 스위티 프로젝트를 허용하는 법 개정을 추진하겠습니다. 유럽에서는 스위티 프로젝트를 통해서 인터넷에 스위티라는 가공의 10살 필리핀 소녀를 만든 뒤에 성착취 목적으로 접근하는 자들을 밝혀냈습니다. 우리도 아동 청소년 대상의 성범죄 근절을 위한 단속에 한해서 제한적으로 함정수사 또는 유도수사를 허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곱째로 치료 감호 등에 관한 법률을 개정해서 조두순 같은 흉악 범죄자의 재범 가능성을 차단하겠습니다. 재범 가능성이 높은 아동 성범죄자들에 대해서는 형기를 마치더라도 치료 목적의 보호 감호를 실시하고 죄질이 심한 범죄자의 경우에는 전담 보호 관찰관을 지정해서 관리 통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아동 청소년 대상의 유괴죄, 성범죄, 살인죄 등 흉악범죄자의 인적 사항을 미국 수준으로 공개하겠습니다. 피해 입은 아동 청소년의 집과 학교 등에서 1km 이내에 가해자 또는 가해자 대리인의 접근을 금지시키겠습니다. 여덟째로 가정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대한 특례법을 개정해서 가정폭력의 피해자의 정당방위 요건을 구체화하고 가정폭력 범죄를 반의사 불벌죄에서 제외하겠습니다. 가정폭력 아동의 정당 범위가 인정되는 경우가 매우 드뭅니다. 또 현재 가정폭력은 반의사 불벌죄이기 때문에 가해자가 다시 가정으로 돌아가면 폭력이 되풀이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를 차단하겠습니다. 아홉째로 학대당한 아동 청소년이 문제 가정으로 돌아가지 않고 따뜻한 보살핌을 받을 수 있는 사후 보호 시스템을 만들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유아교육법, 근로기준법 등을 개정해서 아동안전교육 대상을 확대하고 학부모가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현행 유아교육법은 관련 기관의 장이 아동을 대상으로 월 1회 아동안전교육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교통안전, 실종 및 유괴 예방, 보건위생관리, 성폭력 및 아동학대 예방, 재난 대비 안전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교육 내용상 학부모가 참여하는 것이 타당하므로 참여 부모들이 유급휴가를 사용해서 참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의당은 21대 국회에서 아동 청소년 안전 관련 10대 개혁 입법을 차질 없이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국민의당은 아동 청소년에 대한 기성사회와 국가의 책임을 매우 엄중하게 생각합니다. 아동 청소년은 미래의 새싹이며 우리의 미래를 짊어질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 새싹이 건강하고 행복하게 자랄 수 있도록 보호할 책무가 국가에 있습니다. 국가가 제 기능과 역할 다할 수 있도록 정치가 나서야 합니다. 국민의당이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